자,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이란 녀석은 어떤 도형, 도형이라면 점이 될 수도 있고, 어? 선이 될 수도 있고, 면이 될 수도 있는데, 자, 무엇이든 간에 어떤 도형을 모양과 크기는 바꾸지 않아. 똑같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을 이제 평행이동이라고 하지. 평행이동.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랑 딱 얘만 달라. 자, 점의 평행이동에서 점 x, y 그냥 이렇게만 써 있으면 점의 좌표지. 이건 점이야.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야. 그러니까 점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만큼 더해주면 돼. 더해주면 돼. 얘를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 X, y. X, y를 x 플러스 a, y 플러스 b로 나타낸다고. 이 기호의 뜻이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거야. 자, 근데 도형의 평행이동. 자, 아까랑 이제 틀린 그림 찾기. 아까랑 틀린 그림 찾기인데 x, y라고 하면 이건 점이야, 점. 근데 fx, y는 0이라고 하면 f가 일단 붙어있지. 얘는 x, y에 관한 어떤 식이라는 거야. 걔는 0 하면 얘는 이제 도형이야, 도형. 도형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x 대신에 x, a, y 대신에 y-b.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평행이동이야. 그러니까 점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만큼 더해주는 거라면 도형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만큼 빼주는 거. 자, 평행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모양이 바뀌거나 하지는 않아. 크기도 안 바뀌어. 다 똑같고 그냥 위치만 바뀌는 게 평행이동이야, 시우야.
근데 정도 도형.
점도 도형이야. 아, 근데 점과 다른 뭐 선, 곡선, 뭐 원 이런 거는 좀 다르게 취급해. 오, 웬일로 날카로운 질문을 하나? <laughs> 자, 그래서 자, 다음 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하면, 자, 점의 평행이동 그대로 더해주면 되는 거야. 자, 얘는 7에서 마이너스 3을 더해 콤마 2에서 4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평행이동하고 나면 점의 좌표가 4, 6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요거는 밑줄 치고 위에다 써놓읍시다. 이거 점이지, 점. 점이고 얘도 점이야. 점. 자, 얘가 뜻하는 게 무엇이냐? 돼지꼬리 화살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그 다음 Y축 방향으로는 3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거야. X 대신에 x 마이너스 5가 들어갔고 y 대신에 y 플러스 3이 들어갔다라는 거. 그러면 그대로 해주면 돼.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인데 점의 평행이동하면 1에서 마이너스 5를 더해주면 되는 거고, 자, 3에서 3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평행이동한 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야. 마 4,6이 되는 거. 이게 점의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만큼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렇지. 더해주면 돼. 자, 그리고 이거는 x, y에 대한 어떤 식이지? 그러면 이 친구들은 이제 도형의 평행이동이란 말이지. 도형의 평행이동. 자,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했대. 그러면 얘는 이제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냐면 f x, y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했으면 x 대신에 x-2가 들어가는 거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해 y 대신에는 y 플러스 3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도 3에 x자리인데 x 대신에 x-2가 들어가는 거야. x-2 마이너스 2에 y자리인데 y 대신에 y 플 3이 들어가는 거.
나머지는 계산해서 정리하면 되겠지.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무엇의 평행이동? 하은아? 그렇지, 점의 평행이동이야. 이거 점의 평행이동이라서 자, x 대신에 x-2가 들어갔으면 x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2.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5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5만큼. 자, 그래서 옮겨지는 애는 도형, 점이 아니라 도형이란 말이지, 도형. 그러면 도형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지? x 플러스 2가 들어가는 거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도형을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 플 2가, 자, 시에 y 대신에 무엇이 들어가겠니?
Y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5가 들어가는 거야. 점의 평행이동은 그만큼 더해주면 되지만 이 도형을 평행이동할 거기 때문에 도형은 평행이동한 만큼 빼줘야지. 그래서 자, 여기는 2의 x자리인데 x 대신에 x 플러스 2를 마이너스 y자리인데 y 대신에 y 마이너스 5를 나머지는 정리해주면 된다. 알겠니? 자, 점의 평행이동. 자, 우리 지우. 자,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점의 평행이동이야, 도형의 평행이동이야?
점.
점의 평행이동. 자, 무슨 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무슨 축 방향으로 얼마만큼이야?
X축 방향으로 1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만큼이야. 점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만큼 어떻게 하면 돼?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2,3이라는 점을 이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a, 2가 된대. 평행이동을 하면 자, 마이너스 2에서 평행이동한 만큼 더해주는 거고 y좌표인 3에서 평행이동한 만큼 더해준 거. 뭐 계산하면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b인데 그 점이 a, 2와 같대. a, 2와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a랑 같다. 3마 b가 2랑 같다. 계산하면 a, b가 나오겠죠.
자, 다음에 점 5, 마이너스 1을 점 3, 4로 옮기는 평행이동이래. 자, x 대신에 무엇이 들어가 있지? 자, x가 5였는데 자, 이만큼 줄었지. Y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5만큼 늘었어. 5만큼. 이거를 기호로 표현하면 x, y 하고 화살표. 자, 그 다음 뭐가 될까, 하은아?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x, y,
A, Y, Y, B,
그렇지. 얘를 말로 바꿨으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시혜야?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는 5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야. 자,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1, 마3이 옮겨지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1, 마3이 옮겨져. 자, x 대신엔 x-2가 들어갈 거야. 여기에서 마이너스 2만큼 해주고 y 대신 y 플 5가 들어갈 거니까 여기는 플러스 5만큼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자, 얘가 평행이동을 하고 난 후에는 마이너스 1,2로 옮겨지겠지. 됐니? 어렵지 않지? 여기 쉬워. 그래서 진도 많이 나가도 돼. 깔깔.
좀만 나가요.
싫어요.
대칭 3까지만 나가요.
대칭도 조금 합시다. 진도가 너무 느려. <clears throat> 자, 점 마3, 4를 마 1,1로 옮기는 평행이동이래. 자, 마 1,1로 옮기는 평행이동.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1이 됐다라는 거는 이만큼 더해준 거야. 4가 1이 됐다라는 거는 3만큼 빼준 거지. 자, 시에 이걸 기호로 나타내 볼게. 그러면 자, x, y 화살표 하고 자, 여기 괄호에는 뭐가 들어갈까?
X 뿔 2, Y 마 3인 거고, 얘를 말로 바꿨으면 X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한 거니, 하은아? 2, Y축 방향으로는? 그렇지, 마 3만큼 평행이동한 거. 여튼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자, 이 직선이 옮겨진대. 직선이. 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어. 그러면 도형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뭐가 들어가니? X 마이가 Y 대신엔 Y 뿔 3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평행이동을 시키면 3의 X자리인데 X 대신에 X 마이 마이너스 Y자리인데 Y 대신에 Y 뿔 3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니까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마 9의 뿔이니까 마이너스 7은 0이라는 i가 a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0과 같은 거니까 얘가 이제 옮겨진 게 이건데 그게 얘하고 같음으로 자, 3이 a랑 같고 마 7이 뿔 b랑 같으니까 ab가 나왔죠. 자, 넘어가 되나요? 자, 빈 공간에다가 써놓읍시다. 책의 빈 공간 위에다가 <clears throat> 자, 평행이동을 시킬 때는 평행이동이나 뒤에 나올 이제 대칭이동을 시킬 때는 자, 표준형이 유리해. 표준형이 유리하기 때문에 뭐 일반형도 되기는 해. 일반형도 되긴 하지만 표준형이 유리하기 때문에 표준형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야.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Y는 자, x제곱의 계수인 2로 묶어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더했다가 빼고, 그 다음 뿔 5는 필요 없으니까 밖에 있었고, 여기에서 이 마1이 밖으로 나오면 뭐가 되지, 시에야?
Y
그렇지. 곱하기 2를 해서 나와야 되지. 그래서 나왔어. 나오면 y는 2에 x 마 1에 제곱 뿔 3이 이거야. 이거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평행 이동을 하겠대. 그러면 x 대신에는 뭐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거 도형의 평행 이동하는 거지? 자, 하나 x 대신에 뭐 들어가면 되니?
1, 1, 아,
마 p, x축 방향으로 p만큼. 자, y축 방향으로 p 뿔 2만큼 평행 이동하면 y 대신에, 자, 원래는 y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거든. p 뿔 2. 그 말은 y 마 p 마 2가 들어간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켜봅시다. 그래서
아, 기수가 기억나.
자, y 마 p 마 2가 y 대신 들어가. Y 마 p 마 2는 2에 x 대신에는 x 마 p가 들어가. X 마 p 마 1에 제곱 뿔 3 이고, 자, 정리를 하면 y는 2에 x 마 p 마 1에 제곱, 그 다음에 마 p 넘어오니까 뿔 p, 마이 넘어오니까 뿔 2, 뿔 3은 5에서, 자, 이 친구의 꼭지점이래. 자, 시혜야, 이거 꼭지점의 좌표 뭐 콤마 뭐니?
P, 2.
예?
아, 아니. P 플러스 1, 마이너스 2.
P 플러스 1 콤마
마이너스 P 마이너스 5. 아, P 플러스 5.
P 플러스 5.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왔다 갔다 하냐. 그래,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아,
자, X. 자, 꼭지점이 이건데 이게 X축 위에 있대. X축 위. 자, 하나 X축 위에 있으면 뭐가 무엇이니?
Y가 0.
그렇지. 자, Y좌표가 이거지?
네.
그렇지. 얘가 0이지. 얘가 0. P의 값이 나왔지. P 뿔 5가 0이다. 해서. 자, 다음 거. <clears throat> 평행 이동. 자, 시야 이거 기호가 점이야, 도형이야? 이거 점의 평행 이동이네. 점의 평행 이동. 자, 그러면 지금 초록색 밑줄 친 건 어느 축 방향으로 어느 만큼, 어느 축 방향으로 어느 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
3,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4,
마 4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야.
여러분 한번 적을게요.
어냐. 자, 그거에 의해서 이 원이 자, 얘로 옮겨진대. 평행이동을 시킬 때는 뭐가 유리하다고? 표준형. 그래서 일단 얘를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그래서 x제곱, 그 다음에 뿔 4x, 뿔 y제곱 마 2y, 그 다음에 뿔 a는 넘어가서 는 마 a. 그래서 양변에 x 계수의 반, y 계수의 반의 제곱을 더하면 각각 몇씩 더해야 되지, 시에야?
4,
4,
1,
1. 그럼 우변엔 뭐 더해?
5.
우변엔 5를 더하면 되지. 자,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꾸면 x 뿔 2의 제곱 뿔 y 마 1의 제곱은 마이너스 a 플러스 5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지우야 뭐 대신에 뭐, 뭐 대신에 뭐를 넣어야 되니?
네.
얘를 x축 방향으로 3, y축 방향으로 마 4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면
네.
뭐 대신에 뭐, 뭐 대신에 뭐를 대입을 해야 돼?
어, X 대신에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No, no, no. 그렇지. 도형은 바뀌어야지. Y 대신엔?
Y 플러스 4.
그렇지. Y 뿔 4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평행이동을 시킵시다. X 대신에 x 마 3이 들어갔으니까 x 마 3 뿔 2 하면 x 마 1의 제곱 뿔 y 대신에 y 뿔 4가 들어가서 y 뿔 4 마 1이니까 y 뿔 3의 제곱은 마이너스 a 플러스 5인 거야. 그래서 얘가 평행이동을 했는데 걔가 이거하고 똑같대. 얘가 x 마 1의 제곱 뿔 y 뿔 b의 제곱이 3과 같대. 그러면 플러스 3이 플러스 b와 같다. 그래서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5가 플러스 3과 같다 해서 a가 나오고, 나머지는 계산. 다음 자, 대칭 이동, 대칭 이동.